떴다 떴다 변비행 변종국입니다. 아, 오늘은 조종사의 삶이란 도대체 어떤 삶이고 어떻게 하면 조종사가 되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모셨습니다.
어, 현재 엘씨씨에서 칠삼칠 기장을 하고 있는 박상모 기장이라고 합니다.
종목 왜 파일럿이 되고 싶으셨나요?
음, 저는 저는 실은 어렸을 때부터 그 항공우주 오타쿠였어요. 뭐 일례로 들자면 제가 대형기 탈 때 이제 워싱턴에 갔었는데, 워싱턴에 가면 그 항공우주 박물관이 있어요. 아폴로 십일 호 달에 갔다 왔던 그 시커멓게 그을린 그 command module인데 저 그거 딱 보고 울었어요.
아, 네.
어렸을 때부터 책에서 보아던 이 실물을 여기서 딱 그 정도로 조금 덕후예요.
아.
네, 그래서 되게 항공우주를 좋아했었고, 고등학교 때 이제 진로를 정해서 그다음 항공대학교 운항학과를 갔어요.
네. 조종석에서의 좀 생활에 대해서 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
<laughs> 구간 구간별로 복잡한 구간이 있고 좀 편한 구간이 있어요. 그러니까 말하자면 이제 태평양을 건너가고 있다, 북극 항로 쪽으로 이렇게 건너오고 있다 치면은 거기서 그렇게 할 일이 많지는 않죠.
어, 네. 네. 음. 아, 네.
네, 그럴 때는 계속 감시, 통신은 계속 해야 돼요. 그런 거를 하는 거고, 이제 출발해서 한 1시간 반, 그 다음에 도착 또 한 시간 반 정도가 좀 이제 바쁘고 힘든 과정이에요.
힘들고, 예.
아무래도 이제 비행기가 모이잖아요, 공항 근처로.
그렇죠, 그렇죠. 예, 예.
예, 그래서 모인 데에서 출발할 때 이제 많은 이제 일회들이 나올 수 있고, 그 다음에 특히나 이륙할 때는 항공기가 사람도 실었죠, 연료도 풀로 실었죠.
복잡할 수 있고, 예. 음,
그러니까 굉장히, 굉장히 무거워요.
무거워서. 예.
예, 무거워서 여기서 비상이 처, 처치를 해야 되는 거가 굉장히 힘들어요.
조종사를 많이 하다 보면 고질병을 이렇게 어디 뭐, 그러니까.
예. 허리 아프신 분들이 좀 많이 있어요. 왜냐면 이제 고, 고정된 자세로 오랫동안, 특히나 이제 좀 장거리 비행할 때 많이 그러는데요. 어, 비행기는 너무 건조해요. 습도가 보통 한 십 퍼센트 내외예요. 이제 뭐 피부 질환이라든지 너무 건선이 돼가지고 막 그런 거라든지, 그다음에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코피가 너무 나는 거예요.
아, 그렇습니다. 응?
코가 이제 안에가 말라버리니까. 예, 밖에 기온이 한 영하 한 오십 도 정도 되거든요. 그러면 그 냉기가 편하게 이렇게 들어와요. 근데 기장으로 앉아있으면 이제 왼쪽 다리고, 부기장으로 앉아있으면 오른쪽 다리잖아요.
아, 네.
그거를 이제 지속적으로 계속 그러잖아요. 그러니까 이제 오른쪽 이 면에 통증을 느끼시는 분들이 있어요.
어.
음.
비행도 매일 할 수는 없잖아요. 그리고 약간 어떻게 돌아가요? 한 달 기준으로?
일단은 조종사들은 항공법과 그다음에 국토부에서 나오는 항공, 그러니까 운항기술 기준이라는 거에 의해서 일 년에 할 수 있는 비행 시간이 정해져 있어요.
네. 아하.
제가 정확히 하면 천백 시간 정도로 알고 있는데 한 달에 한 팔십 시간? 그 정도 되는 거죠.
어, 네네.
그 다음에 좋은 거는 평일날 집에 있을 수 있는 게 되게 좋아요. 대신 이제 연휴라든지 뭐 설 이런 것들은 이제 항상 저희 비행을 해요.
그렇죠, 예.
바캉스 시즌 칠월 말부터 팔월 초 때 여행을 가본 적은 없어요. 우리는 보통 이제 봄, 가을 이렇게 좀 비성수기 때 보통 많이 놀러 다니는데 한 달에 뭐 한 열흘씩 쉴 때도 있어요.
제일 궁금한 게,
아, 그래서 뭐 연봉은 뭐 그 부기장 기준으로 했을 때, 어, 엘씨씨는 일억이 조금 안 되는 수준이고요.
아, 네.
대형기 부기장으로 생각을 할 때는 한 제가 그때 있을 때 한 일억 이천 정도 받았던 것 같아요.
아, 그 세후? 세전?
세전. 기장들은 이제 엘씨씨 기장들도 이제 뭐 보통 한 일억 이천 정도에서 시작을 하는 것 같고, 그 다음에 에프에스씨에서 이제 좀 많이 이제 대형기로 이제 연차도 오래되시고 뭐 되신 분들은 뭐 한 일억 한 칠, 팔천까지도 받으.
아하. 파일럿이 되면은 좋은 복지 혜택이 뭐 있습니까?
다 항공사마다 가지고 있는데 이제 저희는 제드라는 이제 저는 티켓을 쓰는데 구역을 정해가지고 이제 굉장히 디스카운트를 엄청나게 해서, 그쵸, 구십 퍼센트 디스카운트를 해서 십 퍼센트 운임에 보통 이제 세금만 내고 다니죠.
그렇죠. 네. 구십 퍼센트 정도. 그렇죠.
근데 이걸 다 주는 건 아니고 이제 그 빈자리 타고 다니는 거예요. 네. 여행을 굉장히 많이 다녔었어요. 그래서 거의 뭐 아프리카하고 남극 빼고는 다 갔던 것 같아요.
남극?
음.
아.
일 년에 쓸 수 있는 장수가 정해져 있고 그 장수 안에서 내 직계가족까지 다 탈 수 있어요.
음. 그러면 정말 난 진짜 이런 지옥의 비행을 한번 해봤다.
두 가지인데요. 체력이 고갈된 비행이 하나 있고, 하나는 이제 정말 등골이 오싹해진 이제, 첫 번째는 이제 옛날에 큰 회사 있을 때 뉴욕에서 카고를 어, 네 명이서 앵커리지를 찍고 그 다음에 인천까지 들어오는 비행이었어요.
네. 어, 첫 번째는 어떤 경우입니까? 네.
근데 이제 법적으로 우리가 한 번에 네 명이 비행할 수 있는 최대 비행 시간이 스무 시간이거든요.
네.
비행 근무 시간이.
어,
비행 시간은 열여섯 시간. 예, 그 다음에 최대 근무는 스무 시간인데 요때 제가 열다섯 시간 오십 분 비행을 하고 진짜 근무 시간이 열아홉 시간 오십 분이 나왔었어요.
스무 시간.
정말로 그날은 집에 퇴근해서 그 현관문에서 쓰러졌어요. 그 다음에 이제 기장이 된 다음에는 이제 날씨가 많이 안 좋았죠. 동남아가 여름에 날씨가 안 좋으면 뇌우가 급작스럽게 발달을 해가지고 막 폭우가 쏟아지고 이제 막 이렇게 돌아다니는 게 있어요.
네. 벼락, 벼락, 네. 어허, 네. 네네네.
근데 비엔티엔 활주로가 또 한쪽으로밖에 못 내려요.
아, 아주, 아주 아기자기한 데군요.
예, 이제 반대쪽에 뭐가 있어가지고, 예, 예, 예.
예.
딱 갔더니만 정말 공항 상공에 뇌우가 딱 있는 거예요. 번쩍번쩍번쩍 하고 있는 게 있어요.
얼마나 무섭겠어.
<laughs> 그 근처에서 계속 돌고 있었어요. 근데 이제 연료가 이제 모자라지잖아요.
그, 그렇지. 아.
계속 연료는 떨어지지. 근데 이제 얘가 이제 다행히 좀 이렇게 지나갔어요. 지나갔는데 비는 계속 오고 있었고, 그 다음에 뒷바람이 엄청 불어가지고, 근데 이제 뒷바람이 이렇게 많이 불면 오토 랜딩을 못 해요.
세게.
예, 내가 매뉴얼로 랜딩을 해야 돼요.
네네.
거기다가 활주로는 젖어 있죠. 승객은 많이 타 있지. 연료는 없지. 비는 오지. 밤에. 거기서 랜딩하는데 이거 원샷에 내렸어야 돼요. 그래서 이제 거기 그 랜딩을 했는데 내려서 어떻게든 다 내렸어요. 안전하게 내려가지고 브레이크 딱 밟아가 세운 다음에 택시를 딱 나오는데 이 브레이크를 이제 밟으면서 택시를 하잖아요.
네.
이게 다 발이 바바바바바 떨리더라고요.
아, 이게 너무 긴, 이게, 이게
예, 제가 이제 긴장을 했다가 이제 풀어지니까 막 택시를 하는데도 손도 막 떨리고.
파일럿으로서 되게 특별한 경험을 했다라고 소개해 주실 만한 게 있나요?
음, 일반인들이 좀 평생 살면서 좀 그 목격하기 좀 힘든 상황들이 좀 있었죠. 그래서 캐나다 북부 쪽 지나갈 때는 이제 그때 이제 오로라가 이제 좀 그냥 진짜 눈으로 봐야지 그 이제 실감이 나요. 그거 본 게 좀 평생에 제일 기억에 많이 남고, 또 동남아나 아니면은 저 적도 부분 지나가거나 하면은 밤에 은하수가 되게 많이 보여요.
아, 네.
그다음에 별똥별이 쉼없이 떨어져요.
아, 진짜?
가만히 이렇게 보다 보면은 뭐 한 몇 분에 하나씩 떨어져요.
아, 너무 멋있다.
예, 근데 그게 이제 지상에서는 이제 이게 공기층이, 공기층이 두껍기 때문에 이렇게 잘 보이지가 않죠.
처음,
그리고 주변이 또 밝고 하니까.
그러면 정말 내가 뿌듯했다.
처음 기장되고 나서 제 비행기 이제 가족들이 탔었어요. 어, 그러니까 제가 이제 비행을 가는데 탄 거죠. 그때 이제 제가 뭐 피에이를 하죠.
했죠.
둘째 딸하고 막 아들하고 막 좋아하고 막 뿌듯해하는 그런 모습. 그 다음에 끝나고 나서 기장으로서 가족들 딱 데리고 이렇게 공항을 빠져나와 호텔에 나가는 그 당시에 그, 그게 굉장히 뿌듯했어요.
약간 아, 아우, 제가 또 듣기만 해도 뿌듯한데.
예. 예. 그날 랜딩이 되게 부담스러웠어요.
<laughs> 아, 좀 부담스러웠을 것 같아요, 진짜.
<laughs> 조금이라도 쿵 찍으면 아, 아빠 뭐야 이러니까.
<laughs> 변비행은 한국 꿈나무들을 응원합니다.
<laughs>